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마지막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일 이 특별 새벽 기도회는 청년교회에서 특송을 준비하고 찬양 인도를 준비하고 청년 세대가 함께 이 특별 새벽 기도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이 축복해 주시고, 토요일 날은 더 어린 중고등부 세대가 특송도 해주고 찬양 인도도 하면서 함께 다음 세대가 참여하는 시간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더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우리 동래중앙교회의 미래, 희망이 되는 우리 다음 세대, 청년 세대와 함께 마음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또 귀하게 축복하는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에서 말세에 이르는 고통의 때가 있다. 이 말세 가운데, 세상의 말세 가운데 고통하는 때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거짓 교사들처럼 우리의 영적인 타락을 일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더 깨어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경건의 능력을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회복을 해야 된다라고 3장 전반부에서 그렇게 강조를 하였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자신의 삶을 본보기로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왔어. 자신의 인생 이야기, 인생 스토리를 오늘 디모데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흔들림 없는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배우고 확신하는 일 가운데 우리가 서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 말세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현실을 우리가 이겨내고 감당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성령과 함께 말씀 위에 굳게 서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10절과 11절 말씀을 보시면요, 짧은 단어들이 계속해서 기록이 되고 있어요. 이 짧은 단어들이 사실은 바울의 인생을 대변해주고 있는, 표현해주고 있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와 고난이 있었다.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어떤 상황이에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순교를 앞두고 있어요. 사형수예요. 자신의 모든 인생이 이제 곧 끝난다라고 생각할 때 지나온 세월들을 회고해 보니 내 인생이 바로 이런 인생이었다라고 이 단어를 통해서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바울이 지금 60 인생의 절반을요, 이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 때문에 고초를 당했어요. 자신 인생의 절반을 심각한 고난과 고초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고, 지금은 감옥에서 죽을 날들을 기다리고 있는 삶이었고 그러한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해봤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울처럼 요약해 본다면 어떤 단어들로 요약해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우리의 삶을 마감해야 되고 나의 지난 삶을 회고해 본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인생 이야기를 어떤 단어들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까요? 저의 인생 이야기를 한번 요약해 봤어요. 저는 외로움에서 시작된 인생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신앙 1세대거든요. 제 가족 중에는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없었어요. 외롭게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께서 저를 꼭 집어가지고 교회에다가 다 갖다 놓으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제가 한 번도 빠져본 적이 없어요. 외로움에서 시작된 인생이었고, 방황과 또 제가 안 그런 것 같은데 되게 소심해요.
안 믿어지시죠? 소심과 또 열등감, 어린 시절에 열등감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보심이 있었고, 하나님의 돌보심, 부르심, 하나님의 사명이 있었고, 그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다가 때로는 실패와 좌절과 상처를 받기도 했고, 하지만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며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지금은 어떤 단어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기적이다, 기적. 하나님께서 저라는 인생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꼭 붙잡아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목회자라는 사명을 제게 주시고 감당할 수 없는 부족한 사람을 또 이 자리 가운데 보내주신 것은 기적이다. 제 인생 이야기를 참 이렇게 스토리를 참 돌려보니까 이런 단어들이 딱딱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기적이다. 아, 하나님, 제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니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자리, 아무나 감당할 수 없는 이 자리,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하시고 이 자리 가운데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제 인생 가운데는 기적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인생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눈을 감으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인생을 지나온 그 시간 시간 고비 고비마다 어떤 단어들이 생각이 나시는지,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그것을 우리가 바울처럼 정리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 이야기도 바울처럼 좋았던 시간의 단어가 있을 것이고, 때로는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웠던 순간의 단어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것처럼 박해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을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왜 우리는 이 고난과 박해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일까? 그것이 우리의 늘 질문이기도 합니다. 누가 고난을 좋아하겠어요? 누가 그런 고통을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다 보면은 때로는 이 고난과 고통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운명과 같은 일들을 우리가 맞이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바울처럼, 바울의 인생 이야기처럼 우리는 고난을 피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이 고난이라는 것을 피해갈 수 없다. 성경의 여러 인물들을 보면은 이 고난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그 고난을 대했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고난을 피해갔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대신에 그 고난 앞에서 견뎌내고 참아내고 인내하고 끝까지 소망을 붙들고 살았던 사람들이 성경에서 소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욥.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도저히 인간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이 내 인생 앞에 딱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욥이 그 고난과 고통 앞에서 굴복했나요? 좌절했나요? 아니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고난을 견뎌내고 참아냈던 욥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요셉의 이야기도 있잖아요. 억울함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이지 않습니까? 억울함의 인생의 연속이에요. 어린 시절부터 형들로부터 따돌림을 받고 그 박해를 당하면서 억울한 인생, 노예로 팔려갔다가 또 감옥에 갇혔다가 그 억울했던 인생 이야기 속에서 요셉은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 요셉이 고난을 대하는 그 마음과 그 모습을, 그 자세를 우리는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앞에 섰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 죄 없으신 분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처럼 그 고난을 멀리하지 않고 그 고난의 현장을 회피하지 않고 그 고난을 묵묵히 감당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이뤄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이 고난에 대한 정의를 내렸는데요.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라고 해요. 우리 각 사람은 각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확성기가 뭐죠? 평소에는 잘 안 들리는 소리예요. 자그맣게 들려요. 근데 확성기가 딱 되는 순간 그 목소리는 몇 배로 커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은 때로는 분주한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목소리가 안 들릴 때가 있어요. 세상의 소리가 너무 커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세상의 일이 너무 바빠서, 너무 많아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음성이 너무너무 가냘프게 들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고난의 현장이 내 앞에 딱 펼쳐지면 우리가 누구를 집중하게 됩니까? 고난을 대했던 성경의 인물들처럼 하나님을 집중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고난과 박해의 시간 가운데 내 마음을 의지할 데가 없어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이 뚜렷하게 들리는 거예요.
분명하게 내 귓가에 들리는 거예요. 고난의 유익이 뭐냐? 내가 평상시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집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평상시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집중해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고난의 유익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지키셨는지, 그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내 인생을 어떻게 끌고 가시고 인도하시고 계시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집중할 때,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1절에서 보시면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디모데야, 너 알고 있지 않아? 디모데야, 너 봤잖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건지셨는지. 그 죽음 앞에 놓여있는 고난의 현장 앞에 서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키시고 보호하셨는지 너 다 봤잖아. 너 알고 있잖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나를 어떻게 지키셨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이라도 지금 원치 않은 상황 가운데 아파하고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어찌합니까? 이 마음 어찌합니까? 이 문제 어찌합니까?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지키고 계신지를 깨달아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해요. 세월이 지나와 보니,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와 보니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살아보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이에요. 한 해 한 해 세월이 흘러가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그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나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건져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력한 권면을 14절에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지금 사도 바울이 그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문제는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전히 고난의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 원치 않는 질병 가운데 당황한 적이 없으십니까? 전혀 뜻밖의 상황에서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순간이 없으십니까? 여전히 고난이 내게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불쑥불쑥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의 모습들, 하나님을 향한 의심의 마음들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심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왜 그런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지나가야 하는 그 고비 고비마다 왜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과 의심의 마음이 없었겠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이냐? 디모데야, 너도 반드시 고난 앞에 설 때가 있을 터인데 그 고난의 문제 앞에서 너는 어떤 마음으로 너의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겠느냐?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더욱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된다. 배우고 확신한 일 가운데 힘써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확신하는 일들 가운데 서야 하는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되는 것인가? 그것을 15절부터 17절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을 배워라. 말씀을 배워라. 말씀을 확신하는 일들 가운데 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말씀을 배워왔잖아요. 어린 시절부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배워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굳게 하는 것이다.
너의 믿음을 지키는 말씀이야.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그 믿음을 지켜갈 때 그 믿음이 너에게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갖게 하는 거야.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 너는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사람이고 너를 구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야. 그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너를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이고 그 말씀이 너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주는 말씀이란다. 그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확신한 일들 가운데 거하라. 여러분, 지금 디모데는요, 에베소 교회, 큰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예요. 그 목회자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마지막 유언이에요, 이것이. 이제 곧 형장의 이슬로 이제 바울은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 유언을 남길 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살아라. 네가 어렸을 때 배웠던 그 말씀이 너를 지키는 말씀이고 너를 구원하는 말씀이고 너를 온전케 하는 말씀이고 너에게 능력의 말씀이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믿고 따르고 확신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우리가 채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이 곧 예수님이에요. 말씀 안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말씀이 사람을 온전케 하는 거예요. 말씀이 사람 가운데 임할 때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어요. 한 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나를 지키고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말씀이 나를 온전케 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목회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는 사실을 저는 조금도 추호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제 바램과 의지와 희망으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잠자는 영혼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깨워주셨거든요. 그 말씀으로 인해서 저의 운명이 바뀌어버렸어요. 제 꿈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 말씀 때문에.
가장 외로웠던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셨거든요. 그래서 말씀이 지금 저를 만드셨고 이 자리 가운데 인도하셨음을 저는 믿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새로워지고 온전케 된다는 사실, 그 말씀이 나를 지키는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을 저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16절 말씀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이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요, 두 가지 단어가 합성된 단어예요. 하나님이라는 단어와 숨결이라는 단어가 합성되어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단어와 숨결이라는 단어가 합성되어 있는 단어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이것은, 이 단어는 성경을 의미하는 프뉴마, 그 단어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성경 구절 하나하나 안에, 그 단어 하나하나 안에, 그 글자 하나하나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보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숨결을 내 영혼 가운데 채우는 거예요. 내 잠자는 영혼 가운데, 내 죽어가는 심령 가운데 이 말씀이 임할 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숨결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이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숨결과 성령은 같은 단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숨결에 있는 이 성경 말씀 하나하나가 내게 성령이 임하는 그 시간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따르며 사는 것이 곧 성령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지쳐있는 내 심령 가운데, 때로는 고난 앞에, 어찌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 내 마음 졸이며 살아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숨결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을 채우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그 고난 앞에 두려워 떨며 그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 고난을 뚫고 지나가서 마침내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단어와 단어, 글자와 글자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숨결을 내 지친 영혼 가운데, 불안해하는 내 영혼 가운데 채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숨결이 나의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나를 더 온전한 사람으로 그 고난을 헤쳐가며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우리 동래중앙교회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권사에서 찬양하신 것처럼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 일부러 그 찬양 고르신 거예요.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 이 특별 새벽 기도에는 말씀 위에 우리가 굳게 서자 결단하고 다짐하고 나아가는, 어찌 보면은요, 전쟁터로 나가기 일보 직전에 우리가 함께 구호를 외치고 전열을 가다듬고 나아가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시고 우리의 잠자는 영혼, 지쳐있는 영혼 가운데 다시 한번 말씀의 능력으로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쳐있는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숨결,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숨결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우리 인생을 통해서 기대하시는 선한 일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들로 우리 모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